예, 이제부터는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궁금한 증상을 같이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느 분 먼저 하실까요? 아, 예, 여기 계시는 남자분, 예, <laughs> 먼저 하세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예, 뭐 저기 평상시에 불편하신 증상이 있으신가요?
좀 평소에 피로감을 좀 많이 느끼는 편이고요.
네. 예, 네.
오후가 되면 좀 나른한 증상이 있고, 그 다음에는 배가 좀 약간 찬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아, 네. 예.
예.
네, 네, 그러세요. 죄송하지만 연세가 어느 정도 되세요?
저는 이제 38살입니다.
아, 그러세요.
올해.
이제 꽃다운 나이시네.
네.
<laughs> 예, 그럼 진맥을 먼저 해드릴게요.
예.
자, 오른손 보시고요. 예. 힘 빼시고요. 편안하게 하세요. 예, 되셨고요. 왼손 좀 보시고요. 힘 빼시고요. 네, 되셨습니다. 평상시에 식사 잘 하세요? 자, 예.
평상시에는 그냥 남들 먹는 것처럼 먹는 것 같고요.
네. 네.
되도록이면 좀 적당하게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아니, 그걸 왜 여쭤보냐면, 지금 이제 소화 기능은 조금 덜 좋으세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은 오히려 조금 한 숟갈씩 덜 잡수는 것이 속이 더 편하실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이 돼서 이제 여쭤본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음식을 잘 드시면 위가 튼튼한 줄 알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입에서는 땡겨서 잘 잡숴도 내 걸로 못 만들면 소용이 없는 건데, 이제 이분은 뭐 그렇게 많이 땡기는 체질도 아니시지만 소화기가 조금 안 좋으시고 아랫배가 차셔요. 제가 아까 강의 중에 명문화세 얘기를 했어요. 이제 이분은 아직 젊으시니까 거기까지는 안 갔어요. 그런데 이제 연세가 <laughs> 드시면 그쪽으로 갈 수 있는 이제 성향을 갖고 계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아랫배가 차신 것 같다고 했는데 맞아요. 이분은 아랫배가 좀 차신 편이 속히시기 때문에 아까 이제 설명해드렸잖아요. 밑불이 시원찮으면 소화 기능이 조금 안 좋든지 또 대변이나 소변으로 조금 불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대장이 길고 찬 편에 속하기 때문에 가스가 잘 차고 더부룩하시거나 또 날씨가 춥고 스트레스 받으면 소변을 자주 보시거나 이런 쪽으로는 갈 수 있어요. 근데 이건 병은 아니에요. 병은 아니고 이분 체질이 그러시기 때문에 그런 여건에 따라서 올 수 있는 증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오후 되면 더 나른하다고 그러셨잖아요. 우리가 한의학에서는 오전이 더 피곤한지 오후가 피곤한지에 따라서 원인을 조금 다르게 봐요. 그러면 오전이 더 힘들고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이런 분들은 기가 허하신 거고, 오후가 힘들면 이제 음혈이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기가 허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힘은 있고 잘 활동량도 좋고 좋은데 막 빨빨거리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표현을 막 부지런하게 움직이시다 보면 오후 되면 이제 약간 나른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타고난 성향이 좀 활동량도 많고 또 가만히 안 있고 이제 이러시는 분이고 아래배 차시고, 근데 나이가 또 중요해요. 우리 한의학에서는 그 나이에 맞는 몸을 갖고 있는 게 건강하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럼 38세시란 얘기는 아직도 이제 왕성하게 활동하실 수 있는 나이인데 남자분들은 대개 40세까지는 웬만하면 좋아져요. 그러다가 이제 40이 되면 약간 한풀 꺾여서 조금씩 이제 체력이 저하되다가 64세까지 가요, 그게. 그러다 64세가 되면 이제 급격하게 노화가 진행이 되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제가 아까 갱년기 증상 얘기를 할 때 여자분들은 49세 폐경이 되고 이제 그렇게 된다 얘기 드렸는데 여자분들은 대개 35세까지 좋아져요. 그러다 35세가 지나면 이제 한풀 꺾여요. 그러다 45세가 지나면 이제 급격하게 나빠져요. 그래서 나이가 많아서 노인이 아니고 본인의 기능이 이제 급격하게 나빠진다. 여자는 여자로서의 기능을 잊어버리는 거고 남자분들은 64세가 지나면 이제 급격하게 내리막을 걷는다. 이건 왜 필요하냐면요. 나이에 맞게 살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64세 넘은 분이 너무 움직여도 안 되고, 근데 지금은 아직 이제 활동을 왕성하게 하실 수 있는 나이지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늘 몸을 이제 너무 찬데 노출을 많이 하거나 찬 거를 많이 잡수거나 이런 거 좋지 않아요. 그렇게 하고 음식도 이제 소화기가 조금 안 좋은 맥이 나오니까 한 숟갈씩 줄여서 잡수거나 그러면서 이제 활동을 하는데 적당히 해야 이게 뭐죠? 체력이 너무 많이 소모가 되거나 이런 거는 막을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이해가 잘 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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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또 다음 분 어느 분인지, 예, 어느 분 해드릴까요?